오늘은 2021년 GTA 부동산 1분기를 마치며 세 번째로 분양 콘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캐나다 통계청의 건설비용 인덱스를 보면 과거 10년간 상당히 빠르게 오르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팬데믹으로 인해서 글로벌 공급망이 영향을 받고 노동력이 이제 부족하고 물가가 상승하고 특히 그 건설자재 비용이 많이 올랐죠. square feet당 평균 가격을 작년 1분기 대비해서 보면 4%, square feet당 45불 정도 올랐고요. 작년 전체 대비해서 8%, 약 84불 정도 올랐습니다. 자, 많은 builder들이 팔지 못했거나 팔지 않고 가지고 있었던 물량에 square feet당 100불 정도를 더 인상해서 가격을 내놓는 곳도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올라간 건축 비용이 이제 고스란히 구입 가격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왼쪽 차트에서 보시면 토론토에서 분양 콘도 프로젝트의 square feet당 평균 가격을 1404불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빨간색 박스 보이시죠? 팬데믹 전만 하더라도 1300불을 살짝 넘는 수준이었는데 말이죠. 자, 905 지역도 올해 1분기에 평균 square feet당 가격이 처음으로 1000불을 넘었습니다. 자, 빨간색 박스들은 올해 1분기이고요. 파란색 박스는 작년 1분기입니다. 자, 작년만 하더라도 905 지역은 800불대였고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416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700에서 800불대였는데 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때 구입하신 분들은 유닛이 막 완공이 되었거나 지금 이제 보면은 완공이 얼마 남지 않았을 거예요. 보세요. Equity가 상당히 올라갑니다. 제가 뒤에서 현재 market value와 loan to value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토론토 지역과 905 지역은 가격 차이가 벌어져서 2020년 1분기에 420여 불까지 벌어졌다가 다시 905 지역이 상승을 하면서 가격이 370불로 좁혀졌습니다. 자, 905 지역에서 콘도의 square feet당 분양 가격도 어느 정도 보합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요. 토론토, 특히 다운타운의 관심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분양 매물이 부족해지고 있기 때문에 square feet당 분양 가격이 올라가면서 905 지역과 다시 좀 더 벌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유닛의 평균 사이즈를 보면 905 지역의 그 분양 콘도 평균 사이즈가 줄어들어서 416 지역과 비슷해져 가고 있습니다. 416 지역의 경우 평균 분양 콘도 사이즈는 618 square feet이고 905 지역은 655 square feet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905 지역의 분양 콘도 평균 유닛 사이즈가 750에서 800 square feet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요즘 그런 말들을 하세요. One bed가 600 square는 넘어야지 무슨 400 square에서 400 square대에서 이제 one bed가 나오냐고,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그런데 905 지역의 평균 분양 가격이 1000불을 넘어가면서 905 지역도 토론토처럼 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결국 affordability를 맞추려면 즉 바이어들이 살만한 금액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사이즈를 줄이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작은 사이즈로 가는 현상은 토론토뿐만이 아니고 GTA 전역에 걸쳐서 보이는 현상입니다. 토론토 다운타운의 그 콘도 거래량을 보면 작년 1분기 팬데믹 이전 수준이었던 2,830여 개를 넘어섰습니다. 자, 팬데믹 때문에 2분기에는 그 분양 발표가 미뤄지고 안전상의 이유로 이제 제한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영향을 받았지만 3분기에 약 2천여 유닛이 거래가 되면서 거래량이 회복되었고요. 그래서 올해 1분기 그 분양 콘도 거래량은 지난 3년간 분기별 거래 중에서 두 번째로 높았던 시기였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분양 가격이 떨어지기를 이제 기대하시거나 이제 그럴 가능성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앞서 말한 상승하는 건설 비용 등의 이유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은 GTA에서 1분기에 분양했던 프로젝트들의 평균 분양 가격을 지도에서 나타낸 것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역시 다운타운은 square feet당 평균 1400 이상이죠. 자, 해밀턴의 경우 square feet당 800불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분기에 인기가 높았던 10개의 프로젝트들입니다. 자, 이게 4월 기준이라 지금 재고량 현황은 따로 문의를 주셔야 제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높은 분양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센터코트사의 8 웰슬리 100% sold out 되었고요. 특히 글루스톤 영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부터 입주를 하기 때문에 그 투자해서 4년에서 5년 기다리시면서 기대할 수 있는 가격 상승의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철역 직접 연결이라는 편리성과 안전성, 그리고 영길의 분양이라는 희소성으로 상당히 빠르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현재 물량은 소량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또 콩코드사 platinum agent잖아요. 자, 그리고 마캄에서 분양한 조이 스테이션 콘도의 경우도 이제 1000불대에 다가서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옥빌의 경우는 특히 그 노스 옥빌의 그 분양 콘도의 경우는 그 광역 토론토 중에서 가장 강하게 성장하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뭐 디스트릭 트레일사이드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최근 분양한 그 누보 콘도까지 시장 흡수율 100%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누보 콘도의 경우 그 square feet당 평균 1000불이고 바이어들이 이제 구매할 만한 금액대로 만들기 위해서 사이즈가 역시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분양 콘도 가격과 렌트 가격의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도 콘도 바이어, 콘도 투자자들은 그 토론토 다운타운의 1,400불 이상 가격대에서 활발히 구입을 하고 계십니다. 자, 다운타운 1분기 resale 콘도 가격과 렌트 가격을 square feet당 가격으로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콘도 렌트 가격은 작년 대비 18% 하락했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면 다운타운의 square feet당 렌트가 3불 8센트로 작년에 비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불 80에서 이제 하락한 게 보이시죠? 자, 반면 resale 콘도 가격은 검은색 선인데요. 작년 4분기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거래, 투자 수요가 다시 높아지면서 구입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양이나 resale, 이건 이제 분양이나 resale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다시 가격이 올라가니까 렌트 수익률 이게 감소를 합니다. 뭐 모기지라든지 그런 지출 비용들이 모두 올라갈 거 아니에요. 물론 렌트비가 상당히 높아진다면 다른 얘기지만요. 자, 렌트의 경우 10년 평균 수익률이 5.3%인데 지금은 렌트 수익률이 한 3.6%로 낮아졌습니다. 자, 이런 현상은 금리가 내려가면 많은 투자자나 바이어들이 구입을 하기 위해 시장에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구입 가격이 올라가고 수익률이 줄어들게 되죠. 자, 여기서 cash flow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현재 콘도 가격을 보면 투자를 하는 중요한 이유가 이제는 cash flow만은 아니죠. 자, 구매 가격이 square feet당 1,400일 때에는 렌트비가 하락한다면 cash flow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자, 물론 렌트가 회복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는 하지만 rental unit을 보유하는 데 들어가는 그 비용과 렌트 가격의 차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1분기 다운타운 평균 렌트가 2,046불이고 그 유닛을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2,770여 불로 나옵니다. 자, 여기에는 재산세, 관리비, 모기지 등이 포함되겠죠. 자, 그러면서 그 차이가 725불이 나옵니다. 자, 이런 수치는 여지껏 본 적이 없었던 수치입니다. 2013년부터 가장 높은 수치예요. 자, 이렇게 벌어지는 수치를 보면 이게 다시 그 제로가 된다거나, 즉 똔똔이죠. 아니면 positive, 즉 그 수익이 나는 cash flow 현금 흐름으로 이제 될 것으로 이제 기대하기는 좀 힘들다라는 것을 이제 아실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운타운의 거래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일까요? 자, 이제는 많은 투자자들이 cash flow가 아니고 capital appreciation, 즉 자산 가치의 상승을 보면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콘도 투자를 할 때는 이런 부분도 함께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데요. 2020년에 완공된 유닛들을 보면 대략 4, 5년 전에 사전 판매가 된 것이죠. 지금 시장 가격보다 40에서 45% 정도 낮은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유닛이 완공이 되면 상당히 많은 equity가 있게 되죠. 이게 또 분양 콘도 구입의 매력이죠. 2015년에서 16년 평균 분양 콘도 가격이 지금 보시는 그 average closing price인 41만 5천여 불이고요. 이 금액의 85%를 모기지로 충당한다고 할 경우 85% 그 loan to value 주택담보대출금은 35만 2,900여 불이 됩니다. 자, 그런데 현재 시세로 이 유닛을 환산하면 이 유닛의 실제 가치는 59만 5,600여 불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등기를 하기 위한 모기지 금액은 35만 2,900여 불 변함이 없죠. 그래서 이 모기지 금액을 끌고 현재 시세로 오면 모기지 금액이 처음 분양 가격의 85%에서 현재 자산 가치의 60%로 떨어지게 되고 결국 완공이 되면 40% 정도의 그 equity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2020년에 완공되는 유닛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산 가치의 상승이나 현금 흐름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모기지 금리도 1%대였잖아요. 자, 그래프를 보면 평균 렌트 가격과 같은 그 유닛을, 동일한 유닛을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측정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렌트 가격이 2140불이고 같은 사이즈의 유닛을 보유하는 데 들어가는 유지 비용이 2077불로 렌트 가격이 63달러 정도 더 높습니다. 자, 이게 평균이라 지역 따라 다르다는 점 감안하셔야 하고요. 자, 보유하면서 들어가는 유지 비용은 크게 콘도 관리비, 재산세, 모기지 납부 금액이죠. 게다가 모기지 이자율은 2% 미만으로 4년 전에 비해서 지금이 훨씬 낮죠. 자, 그렇기 때문에 2020년에 완공되는 유닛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작년에 렌트 시세가 크게 하락했어도 종합적으로 보면 큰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분양에서 완공까지 긴 시간인 자산의 가치를 올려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63% 정도의 투자자들은 cash flow가 중립, 즉 없거나 현금 흐름이 이제 positive cash flow가 나오고, 즉 이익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37%는 렌트비가 유지 비용을 충당 못하는 negative cash flow가 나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자, 이 37%의 negative cash flow는 실은 여러 부동산 정책들이 나왔던 2017년에 이제 완공이 되어서 2018년에 나오던 유닛들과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낮은 수준입니다. 자, 신축 콘도의 경우 2018년도 cash flow가 negative cash flow가 지금보다 훨씬 높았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cash flow가 지금 이렇게 보면 몇 년간 개선되어져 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loan to value가 80%인 경우 neutral이나 약 400여 불 정도 positive cash flow가 나오는데, 자, 붉은색 화살표죠. 자, 현재 자산 가치로 환산해서 그 equity를 빼가지고 또 이것을 융자를 다시 받는 거죠. 재융자를 받아서 loan to value를 95%까지 올릴 경우 마이너스 500여 불의 negative cash flow가 나오게 됩니다. 그건 당연하죠. 자, 하지만 loan to value가 80% 정도 선에서 머문다면 월 평균 400불 정도의 cash flow가 생긴다니 뭐 꽤 괜찮죠. 자, 이게 2016년, 2017년에 구입해서 2020년에 완공한 유닛들에서 보는 수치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과연 2021년에 구입한 유닛들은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죠. 자, 얘네들은 2025년에 완공이 되는데 렌트비는 상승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도 상승은 하겠죠. 자, 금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오르겠죠, 아마도. 그리고 cash flow는 더 타이트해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콘도 투자를 하신단 말이죠. 자, 투자를 바라보는 관점은 시간 속에서 배워왔듯이 꼭 cash flow만은 아닙니다. 자, 콘도 투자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자산가치의 상승이라는 것 때문이죠. 이 자산가치의 상승은 앞서 보셨던 부동산 가격의 트렌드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우상향입니다. 자, 장기적인 추세선을 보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4편에서 마지막이 되겠네요. 투자자분들 작년 한 해 렌트 유닛 때문에 이제 맘고생들 많이 하셨죠. 자, 렌트 시장에 대해서 도움이 될 만한 자료와 함께 시장을 전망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보셔서 앞으로 부동산 구입 등 계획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